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미지의 중요성 중 바로 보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람마다 얼굴이 다 다르듯이 목소리 또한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목소리는 힘이 없는 목소리가 있는가 하면 힘이 있는 목소리도 있고요. 자꾸만 듣고 싶은 목소리가 있고 조금 듣기 거북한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목소리 또한 내가 스스로 훈련하고 트레이닝을 한다면 이는 곧 개선될 수 있는 게 바로 보이스입니다. 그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도 그 사람의 성격을 파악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때 강사님 말씀이 맞았어요. 저 정말 그런 부분이 제 콤플렉스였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이미지를 만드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케이스별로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이 빠른 사람입니다. 정말 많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또 걱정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은 긴장되는 상황에서 이 말을 빨리 끝내버리기 위해서 급하게 말을 합니다. 실제로 호흡을 조절하면서 <laughs> 말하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세요. 이렇게 말을 빨리 했을 때는요, 면접관들이 느끼기에는 어, 굉장히 성질이 급하고 일 처리도 대충대충 할 것 같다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수업을 할 때 속도를 천천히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말이 빠르면 그렇죠. 성질이 급하다라는 건 거의 일맥상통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이라면 항상 말을 하기 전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네, 제가 다른 지원자와 차별화된 강점은 바로 소통 능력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아기 목소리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비음을 가지고 계신데요. 이제 비음이라고 하는 건 이제 그렇죠, 바로 콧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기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특히 유아교육학과 <laughs> 친구들이 또 이렇게 비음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비음은 충분히 상대방 또는 뭐 소개팅 하는 사람에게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면접에서는 조금은 안 좋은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아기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뭐 책임감이 부족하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목소리를 들었을 때는 어 되게 막중한 임무를 좀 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이미지를 본인 스스로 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기 목소리를 고쳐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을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기 목소리가 납니다. 하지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을 크게 움직이면 그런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게 아기 목소리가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 신뢰감을 주고 전문성을 주기 위해서는 꼭 고쳐주시는 걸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면접할 때 두괄식으로 말하세요 라고 꼭 이야기를 드리죠. 그런데 면접을 정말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어, 면접 그까이 거 그냥 하면 되죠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아쉬운 점이 뭐냐면요, 준비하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말은 나오거든요. 하지만 그분들은요, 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말을 하면서 정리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두괄식이 아닌 미괄식 스피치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서없이 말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생각하지 않는 사람으로 면접관들에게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면접에 대해서는 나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내 강점이 무엇인지, 나의 스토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키워드라도 생각을 하고 꼭 면접장에 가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말 많은데요. 바로 음성이 탁하거나 깨지는 목소리입니다. 우리가 정말 가지고 싶은 목소리 중에서 이 건강한 목소리가 있어요. 이 목소리는요, 곧 내면의 힘이고 자신감입니다. 깨지는 목소리가 나면요, 힘이 없어 보이고요, 갈라지거나 이렇게 탁한 소리가 났을 때는 체력이 약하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즉, 내 음성이 깨지거나 탁했을 경우에는 힘이 없다, 그리고 체력이 약하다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저는 배, 아랫배에 힘을 주고 아, 아, 아 이렇게 <laughs> 연습을 하길 권해드립니다. 배에 힘이 있어야 소리가 나요. 특히 밥을 먹어야 소리가 잘 납니다. 밥을 먹지 않고 이야기를 하면요, 목소리가 갈라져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예전에 라디오 리포터를 했을 때 그때 아침 여덟 시 방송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다섯 시까지 미리 가서 이제 원고를 작성하고 이제 방송을 했었어야 했는데 어, 목소리가 항상 너 왜 이렇게 갈라지냐라는 <laughs> 피드백을 받았던 거예요. 어, 나는 왜 이렇게 목소리가 갈라지지? 평소에는 그러지 않는데? 라고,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가 바로 밥심이었습니다. 정말 밥 먹고 꼭 면접을 보시면 소리 자체도 그렇죠, 잘 나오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을 드렸어요. 정말 면접에서의 제일 좋은 목소리는 자신감 있는 목소리, 그리고 건강한 목소리입니다. 조금 더 힘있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목 관리도 잘 해주시고요. 카페인, 우리 커피보다는 물을 더 많이 마셔주시고, 그렇죠. 차가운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로 여러분들의 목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